안녕하세요. 주식하는 허부장입니다. 자, 화살표 매매 기법을 통해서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수익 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결국 투자 수익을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가 관건인데 그 방법들 알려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 어떤 종목들이 화살표 매매 신호로 급등했는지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현대비앤지스틸 오늘 신호 어떻게 발생했는지 함께 보고 주가 전망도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대비앤지스틸은 앞서서 여러 번 제가 영상 의견을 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강점 말씀을 많이 드렸죠. 특히 변동성이 매우 큰 종목이기 때문에 좋은 수익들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렇게 꼭 복사 붙여넣기 하듯이 차트가 대략 비슷한 구조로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N자 패턴 급등, 하락, 급등, 하락, 급등. 자, 다음에도 현대비앤지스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도 플러스 6.5% 상승했는데 내일 또는 다음 주로 이어지면서 추가적인 급등 나올 수 있을까요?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화살표 매수 신호는 자, 보시다시피 언제 나왔나요? 11월 23일 날 나왔습니다. 11월 23일 날 매수 나왔는데, 자, 오늘 보세요. 오늘 오른쪽 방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현대비앤지스틸 앞으로 변동성이 큰 종목들 화살표 매매 신호가 미리 나왔습니다만, 오늘 매수 신규 진입한다라고 의견이 나가 있죠. 자, 이렇게 매수 종목들을 화살표 매매 신호 우리 투자자님들이 직접 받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방에서 신호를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투자자님들 어렵지 않게 매매할 수 있겠고요. 자, 중요한 거는 자, 이렇게 신호를 의견을 드리는 이 종목, 자, 그러면 기술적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어떤 그림들이 가장 중요하느냐? 그러면 앞에 매수 신호 나왔을 때와 지금하고 차이가 뭐냐라고 우리가 좀 보면, 잘 보세요. 앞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만 아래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이 없죠. 네, 그냥 푹 죽었죠. 거래량이 푹 빠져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류를 했던 거고요. 오늘은 장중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다소 증가하면서 오늘 오랜만에 40만 주가 넘기면서 45만 주 가량이 오늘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자, 이 그림들 나오면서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외국인과 기관들이 사들였고 연기금에서 사들였던 점, 투자신탁보험사, 외국인 사들였다는 점이 특징적이고요. 최근에 개인 투자자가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종목들은 개인 투자자가 매도하고 외국인 기관이 매수할 때 주가가 많이 오른다는 거 아시죠? 자, 그러니까 여러 가지 포인트를 놓고 봤을 때 현대 비앤지스틸이 지금의 이런 주가 흐름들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시간의 거래에서는 뭐 약보합세 정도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내일부터 가장 중요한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5일 가격 이동 평균선, 10일 가격 이동 평균선이 딱 붙어서 오늘 강세가 나오면서 5일 이동 평균선 이렇게 돌아섰습니다. 10일 가격 이동 평균선 20일이 밑에 있죠? 60일이 밑에 깔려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자, 이런 그림들이라면 주가가 내일 5일 가격 이동 평균선 이탈해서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요. 네, 이탈해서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추세 강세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겠다. 특히 5선 타고 가는 종목들은 급등 패턴이라는 점 여러 번 강조드리잖아요. 그쵸? 예, 특히 현대비앤지스틸 같은 경우는 한번 시세가 나올 때 매우 강력하게 나오기 때문에 매도 신호 나오기 전까지는 보유 의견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강세 이후에 내일 이런 오버슈팅이 나오는지 아니면 과거 여기와처럼 이렇게 단계적으로 상승해서 올라갈지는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5일 가격 이동 평균선이 무너지느냐 안 무너지느냐, 이렇게 강세 나올 때처럼 5선 타고 쭉쭉쭉쭉 치고 나갈지를 우리가 주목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 아시겠죠? 네, 그 내용 참고해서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부터는 잘 보세요. 자, 오늘부터는 추세 우하향했었던 주가 주추세를 지우고요. 이렇게 우상향하는 주추세 선들을 좀 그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고요. 위에서 저항. 자, 보세요. 위에서는 저항선, 그 다음에 아래로는 지지선, 이런 식으로 보고요. 현대 비앤지스틸이 지금 60일 큰 틀에서는 가격 이동 평균선 60일 주추세선을 넘어간 이후에 이렇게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현대 비앤지스틸은 큰 틀에서는 이런 식으로 변동성을 보이면서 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현대 비앤지스틸과 같은 변동성 큰 종목들 좋은 수익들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오른쪽에 이 방에 입장하시면 되는데, 자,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요, 숫자 5번만 지금부터 보내주세요. 숫자 5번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여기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저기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려야 되니까요. 숫자 5번이라고 지금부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현대비앤지스틸 외에도 이렇게 오늘도 화살표 매수 종목들, 상한가 종목들, 급등하는 종목들 이렇게 잡아주고 있죠. 자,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 우리 투자자분들 문자로 받아볼 수 있어요. 투자자분들 저기 우리 텔레그램 방이라든가 카톡방 이런 방들 입장이 좀 거북스럽다, 나는 좀 불편하다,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위 전화번호로 숫자 5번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화살표 매매로 급등하는 종목들 아낌없이 제가 SMS 문자로 쏴드리니까 투자자님들 걱정하지 마시고 숫자 5번만 지금부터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 여러분들 화살표 매매 기법을 통해서 매수하는 것들, 자, 여러가지 방향성으로 우리가 가지고 매매할 수 있겠습니다만, 특히 현대비앤지스틸 같은 경우는 단순히 그냥 아무개 종목들 대비해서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특히 한번 슈팅 나갈 때 막 상한가 또는 20% 이상 급등이 나가기 때문에 제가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들이고, 특히 이 종목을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쉽게 매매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된다? 예, 방의 입장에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매 신호들을 의견을 받아서 따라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투자 여러분들. 자, 가장 중요한 건 우리 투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렇게 매매하는 것들 어떻게 해라? 네, 꼭 우리 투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라 이겁니다. 꼭 수익을 내셔라. 중요한 건 제가 아무리 열심히 떠들고 아무리 투자 여러분들 여기 방에 입장할수록 링크 보내드려도 매매를 안 하면 안 돼요. 네, 아시겠죠? 결국은 여기 우리 방에서 매매하시고 계신 투자 수익들 잘 만들어 가시는 분들은 열심히 따라 하기 때문이에요. 네, 직장인분들 뭐가 어렵나요? 그렇죠? 매매 신호들 이렇게 사진으로 캡처해서 보내드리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신호 보고 그냥 따라 하면서 매수, 매도 따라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투자자분들의 수익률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방에서 제가 알려드렸었는데요. 똑같습니다. 우리 투자자분들 문자로 화살표 매매 신호 받고 또 이렇게 매매 방에서 매매 신호 나오는 종목들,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직접 받아서 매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위에 번호로 숫자 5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자, 오늘 현대비앤지스틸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변동성 좋은 종목들 매매해야 된다. 네. 변동성이 없는 종목들 우리 투자자분들 들어가서 마음고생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우상향하는 종목들을 사야지 수익이 아주 커질 수 있고 급등 수익 크게 먹을 수 있다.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렇게 우하향할 때는요, 수익 내기가 만만치 않다. 이렇게 우상향할 때 사야 된다. 우하향할 때는 어렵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현대비앤지스틸 어떻습니까?
우상향으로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나갔다가 다시 추세 깨졌죠. 다시 우상향으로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현대비앤지스틸 적극적으로 매매해서 큰 수익을 만들어 가려면 어떻게 해라? 네, 꼭 숫자 5번 문자 보내시고 방의 입장에서 함께 큰 수익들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영상에서 화살표 매매 급등 종목들 신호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